할렐루야.
아멘.
두 달 만에 뵙는 것 같아요. 그죠? 지난달에 또 코로나 때문에 못 내려가고 이번에 두 달 만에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설교 원고를 쓰면 집사님이 항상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근데 설교 원고 옆에 뭔가 열심히 적더라고요. 도대체 내 설교 원고에 뭘 이렇게 열심히 적고 있을까? 신학을 한 사람도 아닌 게 체계적으로 정리되지도 않았으면서 뭘 그래 적나 싶어갖고 봤더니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래놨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십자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요즘 많은 사람들이요, 십자가가 디자인이 이쁘다 보니까 목걸이로도 하러 다니고 문신으로도 하고 타투로도 하고 그렇죠. 그 사람들한테 십자가의 의미는 액세서리예요. 저와 여러분한테 십자가의 의미는 어떤 의미이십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을 수 있었던 상징이 십자가예요. 그렇죠? 또 어떤 분들은 십자가의 감동을 받아서 십자가의 감화를 받아서 그들의 인생이 바뀌고 그들의 철학이 바뀌고 그들의 가치관이 바뀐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에 달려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보셨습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던 존 웨슬레라는 사람은요, 영국을 변화시켰습니다. 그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십자가에 감동 감화를 받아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부 다 바쳐서 선교회를 또 조직을 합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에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는데, 내가 십자가의 감격에 날마다 눈물 흘리고 찬양하고 기도하였다고 하는데, 과연 그 십자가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변화됐냐는 거예요. 과연 그 십자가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가치관들이, 저와 여러분의 사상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기준들이 변화되셨습니까? 이번 고난주간에요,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그죠? 십자가에서 나를 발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요, 의인일까요? 죄인일까요? 의인일까요? 죄인일까요? 로마서 3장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성경은 뭐라고 그래요? 저와 여러분을 죄인이라고 이야기해요. 죄인의 특징이 있어요. 그죠? 죄인의 특징이 뭘까요? 죄인의 특징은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하지 못해요. 죄인의 특징은요, 말씀이 뭔지, 기도가 뭔지, 예배가 뭔지 몰라요. 교회가 뭔지 몰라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은 뭐예요? 십자가도 몰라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우리가 구원의 백성이 된 것을 알지만 죄인인 세상에 많은 죄인된 사람들은요, 모르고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학생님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나귀 타고 올 때 어떻게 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예수님을 반겼잖아요. 그죠? 근데 자기 뜻이 아니니까 어떻게 해요? 버려버려요. 여러분, 베드로의 모습을 기억하십니까? 닭이 울기 전 어떻게 세 번 부인하리라는 그 말씀대로 나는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어요. 그죠? 베드로의 모습이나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정말 조롱하는 그들의 모습이나 저와 여러분의 모습들이나 주님을 모르는 죄인들의 모습들이나 과연 뭐가 틀릴까요? 이 시간 우리는요, 이번 고난주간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을 만나시면요, 내 삶에 변화가 있어서 그래요. 그죠?
아멘.
주님을 만나니까 어떻게 말씀이 보이기 시작하고 찬양이 나오기 시작하고 기도가 나오기 시작하고 주님을 만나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만났더니 내 삶의 기준이 다 바뀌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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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죠?
아멘. 아멘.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아멘.
얼만큼 행복하세요? 지난주에도 <clears throat> 몸이 조금 안 좋아서 병원에 갔더니 디스크가 생겼다 그러네요. 그래서 시술하고 이번 주에도 시술할 건데 이 건강의 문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뭐예요? 나에게 주셨는 건강에 대해서 여러분 얼마큼 만족하고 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한번 생각해 보자고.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옷이 몇 개였을까요? 한 개였어요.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 옷이 하나였는데 그 옷이 어떻게 됐다고요? 헐지도 아니하고 떨어지지도 아니하고 더러워지지도 아니하고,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그 옷을 매일 입고 다니는 거예요. 그죠?
그 사람들이 만족했을까요? 만족했을 것 같으세요? 저희도 집에 둘이 사는데 무슨 옷이 그래 많은지 옷장 옷장 꽉꽉 찬 것 같아요. 근데 나오려고 하니까 뭐예요? 옷이 없는 거예요. 그죠? 사람들이 콜라를 먹어도 반응이 두 가지를, 하나는 반이나 먹었네 이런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반이나 남았네 이런 사람들이 있답니다. 무슨 차이일까요?
개념의 차이.
개념의 차이 맞아요. 사상의 차이, 가치의 차이, 삶의 기준의 차이예요.
음, 음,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시는 많은 은혜들에 대해서 감사하며 아멘하고 나가는 사람들은 승리하며 나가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계속 불평불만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주님.
만나 먹고 메추라기 먹고 옷 입고 다녔던 이스라엘 백성도요, 누구는 감사하며 살아갔지만 누구는 감사하며 살아가지 못했어요.
아,
왜? 하나님의 은혜가 내 가슴에 와닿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던 거예요.
아멘.
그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족함을 그들이 느끼지 못했던 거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이 이번 사순절 기간, 고난주간 기간 주님을 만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끼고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요, 십자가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이사야 53장 4절부터 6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십자가의 사랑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건 전부 다예요. 그죠?
아멘.
내가 너를 위해서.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왜 나한테 이것밖에 안 주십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분도 계세요. 그죠? 이미 십자가에서 전부 다 줬는데도, 그죠? 하나도 남김없이 다 줬는데도 하나님 왜 나한테 이것밖에 안 주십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어때요? 십일조 드리면서 손에 덜덜덜 떨고 있어요. 그죠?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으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절규하며 십자가의 사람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지만 우리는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자신을 버리신 어떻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그의 삶을 따라갈 수 있는 고난주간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제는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시간이 많이 가다 보니까 설교 원고를 중간에 막 끊어먹고 가다 보니까 중간중간 많이 끊겼는데요. 하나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십자가에서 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 사랑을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에, 예배에, 전도에, 말씀에 소홀히 할 수 없는 거예요. 왜? 그것 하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전부 다 주신 거거든요. 이번 고난주간 저와 여러분의 정말 죽어가던 영혼들이 살아나서 찬양도 기도도 말씀도 회복되어져 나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정말 이번 고난주간에 주님을 만나서 정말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었던 내 심령이 다시 한 번 더 살아날 수 있는 고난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죠? 할렐루야, 주님께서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고난을 이겨내고 승리하셨습니다. 찬송하려면 내 영혼 이번 한 주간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이번 사순절 기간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다른 거 보지 마시고 십자가 앞에서 저와 여러분의 모습만을 바라보고 십자가 앞에서 새롭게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함을 드립니다.